이 삼재라는 것은 벌이 아니라 정화의 시간이다.
네.
고통을 주는 게 아니구나. 안녕하세요. 천안에서 활동하고 있는 천궁불사 해인신녀 인사드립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자, 이번 시간에 이제 삼재풀이를 꼭 해야 할까라는 좀 질문과 좀 궁금증이 생겼는데, 어쨌든 2025년을 시작으로 우리 돼지띠, 양띠, 토끼띠 분들이 삼재띠에 해당이 되잖아요. 그래서 선생님께서 생각하셨을 때 이 삼재라는 게 좀 어떤 건지, 그리고 또 우리네 인생에 얼마만큼 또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 우선 설명 한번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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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 토끼띠로 삼재입니다.
아, 그래요?
<laughs> 네.
네.
제가 같은 삼재를 맞이하는 띠로서 조금 어떤 조언을 드리고자 하는데요.
음, 네네.
삼재를 어떻게 불운이 닥친 시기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음,
이 삼재라는 것은 벌이 아니라 어떤 정화를 될 수 있는 정화의 시간이다.
네. 음, 음,
그렇게 생각하시다 보면 이 넘어짐이, 이 힘듦이 나를 어떻게 힘들게 하려고 고통을 주는 게 아니구나, 여기서 배워나가라는 거구나 를 알 수 있을 거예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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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런 마음가짐으로 조금 맞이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우선.
아, 그러니까 삼재라는 거를 생각해서 너무 안 좋다라고만 생각할 필요가 없겠네요, 그러면.
네, 맞습니다.
아, 좋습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삼재라는 게 정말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걸까요?
네. 그럴 수 있지요.
음,
일단 제가 저희 신도분들한테 가장 자주 말하는 게 뭐냐면, 신은 편안할 때 오시는 게 아니다.
네.
어려울 때 그 신을 찾게 된다.
음, 음, 음,
그리고 넘어지지 않으면 일어나는 법을 모른다. 그래서 우리 신가물 친구들은 특히나 힘듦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고 날이 갈수록 점점 더 이렇게 일어나는 법을 더 단단하게 알게 돼요. 그래서 이 삼재 시간에는 조금 엎어졌다면 멈추어서 뭐가 문제였지 하고 뒤돌아보는 시기.
음, 음, 음,
내가 어떤 문제가 있었구나. 아, 나 이거에 흔들림이 있었어.
음,
이걸 다져서 다시 앞으로 가자 하는 때가 삼재입니다.
음, 음, 음.
넘어질 수는 있어요. 근데 거기서 무조건 뭔가를 배워서 일어나야 돼요.
아, 그러니까 뭐 좀 좌절하고 우울해지고 이게 아니라 그걸 좀 극복하는 방법을 좀 터득하고 오히려 좀 더 좋은 기회로서 사용할 수 있는 거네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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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그럼요.
그러면 이게 어쨌든 무속 신앙에서 이 삼재라는 거, 그리고 이걸 해결하기 위해 삼재풀이라는 것도 이제 매년 하고 있잖아요.
네. 네.
그럼 실질적으로 삼재풀이라는 게 좀 효과가 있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.
네. 아, 그럼요. 만약에 이 삼재를 스스로 이겨내는 분들이 있어요.
네네.
혼자 기도도 잘 하시고 어떻게 마음의 수련을 잘 하셔가지고 깨우침이 있는 분들이라면 이 힘듦을 조금 혼자 이렇게 단련하면서 단련의 시간으로 잘 버티는 분들도 있지만, 대부분 사람들이 살아가느라 바빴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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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내면을 쌓을 기회가 많이 없었기 때문에 그걸 무속인들이 같이 삼재를 풀이하고자 하는 것인데, 그런 분들은 꼭 필요한 게 있어요.
음, 음,
이 꼭 필요한 삼재풀이가 꼭 필요한 분들이 알 수 없는 이렇게 병들이 가족 간에 계속 물러갈 때, 이렇게 물려 있을 때, 그리고 어떤 갈등이 빚어졌을 때 계속 계속 끊이지 않게 내가 계속 꿈을 꾸거나 어떤 악몽이라고 하죠.
네. 음, 음, 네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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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리고 어떤 질병에 시달릴 때, 그럴 때 또 이유 없이 잠도 안 오고 우울증과 내가 일어날 힘이 안 나는 정도가 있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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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깨우침이란 건 그런 게 뭐야? 나 일단 내가 살아갈 숨이 안 서져. 이런 분들은 무속인이 좀 도와줘서 삼재를 풀이할 수 있도록 해결해 줘야 될 때입니다.
아, 음, 음. 요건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스스로 그 상황을 더 잘 아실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
그래서 정말 이거는 내 힘으로 도저히 좀 해결이 안 될 것 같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선생님 찾아와서 한번 상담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.
네, 맞아요. 네, 맞습니다.
그러면 이게 삼재풀이를 하는 그 시기가 정해져 있나요?
삼재를 필요로 하는 시기다. 그런 건 딱히 무속에서는 정해져 있지 않다고 봐요.
음,
왜냐면 사람마다 1월에 힘들어? 아니면 3월에 힘들까?
음, 음, 음,
7월에 힘들까? 10월에 힘들까? 이렇게 어떤 날짜를 정해놓고 힘든 게 아니에요.
음,
갑자기 나한테 어떤 시기에 어떤 때에 한꺼번에 몰려오는 그때가 있을 거예요.
음, 음,
아, 이거 요것만 조금 비틀어지면 나 좀 쓰러질 것 같은데?
음,
요게 무너지면 안 될 것 같아. 그러기 전에 딱 알 거예요, 자기가.
음, 음,
그 전에 찾아오세요. 그때가 바로 삼재풀을 바로 해야 될 때예요.
음,
너무 미리 하려고 생각해서도 안 돼요.
음,
그냥 딱 어떤 시기가 내가 필요하다. 누군가가 옆에서 이런 걸 내 나쁜 애구넥사를 털어주고 삼재를 털어줄 어떤 게 필요하다. 나 혼자서는 안 될 것 같아요 할 때 매달려 주세요.
음.
저희가 도와드립니다.
아, 좋습니다. 정말 이 우리 돼지띠, 토끼띠, 그리고 양띠 분들 또 삼재 잘 이겨내시느라 너무 고생하고 계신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도움이 필요하다면 여기 천안에 우리 또 해인신녀 선생님께 한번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
끝으로 우리 시청자분들에게도 선생님께서 메시지 한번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네. 제발 삼재를 재수없어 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
음, 음,
아, 이건 벌이야. 나 열심히 살고 있는데 왜 하필 삼재야?
음, 음,
라고 생각하지 마세요. 나를 뒤돌아보게 하는 그런 타이밍이 온 거예요.
음,
나를 멈추게 하고 달려가는 마차를 좀 멈추면은 어느 다리가 좀 바퀴가 좀 나사가 풀리지 않았는지, 어디가 말이 지치지 않았는지, 그렇게 볼 수 있는 그런 수련의 단련의 시간이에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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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그 시기를 맞이하셨다면 나쁜 감정으로 받아들이기 그러기보다는 이번에 뭘 배워나가야 될까?
음,
아, 많이 힘든데 나 일어날 수 있어.
음, 음,
그런 다짐. 만약에 혼자가 버티기 힘들 수도 있어요. 그럴 때 기댈 사람도 없을 때 저희한테 오세요.
음,
그럼 저희가 힘이 되어서 양팔에 딱 힘을 딱 줘드리고 갑시다 하고 <laughs> 배워나갑시다 하고 이렇게 들어드리고 같이 일어나 드릴게요.
음, 음, 음.
힘내시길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